저희 에이치엔에프는 카카오 프렌즈 라이센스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캐릭터 아이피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. 에이전트 사업으로는 고마츠, 누누씨, 코코리 프렌즈, 가나디 총 네 개의 아이피를 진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모든 아이피가 주력이긴 하거든요. 엠지세대들한테 가장 인기 있는 아이피는 가나디인 것 같습니다. 가나디는 강아지를 귀엽게 표현한 어원으로부터 시작된 아이피고요. S의 짤 쓸 사람이라는 작가님이 재미있는 짤을 많이 내서 그 짤에 좀 공감을 얻은 엠지세대들한테 인기를 얻고 있는 아이피로 카카오 이모티콘이 작년 구월부터 출시되었거든요. 그래서 총 네 개의 이모티콘이 출시됐는데 네 개 모두 인기 순위에 있는 캐릭터입니다. 저희의 가장 큰 포부는 지금까지 이제 국내에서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해외 진출을 목표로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. 가장 목표로 두고 있는 건 일본부터 시작을 해서 중국, 유럽 쪽까지 뻗쳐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